참고로 이 해외 제조국 FTA 활용한, 활용, 활용한 수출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주요 국가, 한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의 FTA 체결 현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FTA 활용 방법 차시에서 이미 설명드렸는데 무역협회에서 운영하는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FTA 정보, 그다음에 주요국 FTA 체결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다른 국가가 과연 현재 어떤 국가들과 다른 주요 국가들이 어떠한 국가들과 에프티에이가 체결되어 있는지 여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경우에는 아세안, 뉴질랜드, 대만, 마카오, 싱가포르, 칠레, 코스타리카, 파키스탄, 페루, 홍콩과 FTA 협정이 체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좀 눈에 띄는 부분은 중국과 홍콩이 FTA 세파를 맺어 있다는 건데요. 실제적으로 홍콩은 중국령이지만은 대무역, 그러니까 무역에서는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대무역법상 중국과 홍콩은 원산지를 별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홍콩은 별개의 대상자, 당사자로 봐서 FTA 협정을 맺고 있는 겁니다. 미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은 카프타, 나프타, 모로코, 뭐 싱가포르 등 쭉 여러 나라들과 FTA 협정을 맺고 있고요. 페루도 있고, 예, 호주도 있고 한국도 있습니다. 자, 이유, 이유를 보겠는데요. 현재 이유에서는 어떠한 국가들과 어떠한 지역과 에프티에이를 맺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루 제조, 칼리포럼, 이거는 카리브에 있는 국가들입니다. 이 FTA, 이거는 마케도니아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유럽에 있는 국가의 령들의 뭐 섬나라들입니다. 쭉 레바논, 멕시코, 모로코, 몬테그로, 뭐 세르비아, 뭐 시리아 쭉 많은 나라들이 있고요. 여기 한국도 있고요. 이유와 터키는 별도로 FTA 맺어 있고요. 보시면은 칠레가 있습니다. 그전 걸 보셔더라도 칠레, 중국과 칠레 돼 있고요. 미국과 칠레 협상돼 있습니다. 이유와도 칠레는 FTA 체결이 되어 있고요. 일본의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아세안, 말레이시아, 멕시코, 베트남, 브루나이 쭉 있고요. 여기에도 칠레가 들어가 있습니다.
칠레는 우리나라와 에프티에이를 처음으로 협상한 국가입니다. 이천사 년도에. 하지만은 그게 과연 뭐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이지만은 칠레 쪽에서는 그 전에도 이미 에프티에이에 대해서 많은 협정들을 맺고 있었고, FTA 기준으로 한다면 칠레는 FTA 선진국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뭐 언뜻 보기에는 많은 국가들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적으로 이 아세안에는 뭐 말레이시아, 베트남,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태국, 필리핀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FTA 협상을 맺고 있는 나라는 극히 뭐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실제로도 일본 같은 경우에는 에프티에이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아직 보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